열정이 무조건 1위가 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내일도 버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음날 역시 버티는 이유는 <laughs> 오늘은 철야입니다. 철야. 야근 고수입니다. 정말 한숨도 안 자고 일을 하고 9시쯤에 춘천 가는 차를 타야 돼요. 네, 한 8시부터 준비를 해서 이 피곤함을 가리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해야 되고 8시부터 9시에 지하철 타서 이제 10시쯤에 춘천 도착하면은 이제 카페 같은 데 가서 좀 쉴 수 있고요. 이제 11시에 정해진 일정에 맞춰서 춘천에서도 움직여야 하고, 그러고 이제 일 처리한 다음에 거의 오후 해지기 전에는 서울 가는 차를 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한숨도 못 자면 내일 엄청 피곤할 거기 때문에 오래 있지는 못할 것 같아요. 코나 이런 데 피곤해가지고 요즘 <laughs> 진짜 좀 바빴거든요. 그래서 얘들 좀 짜줘야 될 것 같아요. 아픈데 안 나와. 코 옆에 이거 아프고. 아, 눈물 나. 눈물 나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 <laughs> 아, 아파. <laughs> 누가 이렇게 여드름 짜면서 오열을 하면서 짜냐고. 아, 진짜. 코에 난 여드름은 답이 없어. 진짜 코에 난 여드름은 노답이야, 노답. <laughs> 아파. 꼭 근데 이런 게 아프고 나서 다시 나잖아요. 짜증나게. 뿌리를 뽑아버려야 돼. 일부러 짤 때 진짜 아플까봐 엄청 녹 익어놨다가 가져가세요! 이렇게 나올 때쯤에 딱 짠 건데 그랬다. <laughs> 아이씨. 물론 피부과 의사분들은 절대 집에서 이렇게 짜지 말라고 하시지만 짜야 되는 운명입니다. 데스티니. 됐어. 나머지는 짜지면 아파. 정내미가 다 떨어졌어, 내 피부에. 여러분 이렇게 우는 거 처음 보시죠? <laughs> 제 영상에서. 오늘 어떻게 보면 그냥 집에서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영상만 보고 만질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한 하루였어요. 아, 이제 다음 주부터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이거저거 멀티로 다 해야 돼가지고 내일부터도 이미 그렇지만 조금 흡수시켜줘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코 옆에 불안한데 다시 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그런 거 있죠. 되게 할 일 많고 이것저것 모든 거를 멀티로 막 다 이런저런 일 저런 일 저기 가서 해야 되는 일 여기 가서 해야 되는 일 이렇게 많지만 뭔가 하나의 이유로 귀결되는 일들이라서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맨 처음에 발라주는 게 좋은데 이거 까먹어가지고 바로 요 위에 발라줄게요. 되도록이면 이거는 진짜 맨 처음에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다른 뷰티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진짜 모든 화장품은 아껴 쓰면 다 똥됩니다. 그게 까먹어서였든 진짜 아껴 쓴 거였든 아껴 쓰면 다 똥됨. 아무튼 이 유튜브라는 게 누군가 봐주지 않으면 운영하는 의미가 많이 줄어드는 그런 거잖아요. 누군가 봐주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건데 봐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영상을 만들긴 하지만 사실 가장 이상적인 거는 첫 번째로 나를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 두 번째로는 내 영상을 봐주는 사람들을 위해 만드는 거, 그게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저는 어쩌면 제가 재미있고 제가 좋기 때문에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주 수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더 의무적으로 하는 것도 있겠죠. 분명히 있어요. 이게 아직도 재미있고 이걸 만드는 게 즐겁고 이걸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그 설렘이 너무 좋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거라서 그걸 위해서 지금 계속 모든 일들을 진행하고 있고 잠을 안 자는 이유조차도 그런 이유이기 때문에 다 그냥 아 피곤하다 피곤은 하니까 그냥 한편으로는 재밌고 아 이것 또한 나의 되게 좋은 경험이다. 언제 올지 모르는 경험이고 매 순간 그냥 밤을 새서라도 이렇게 여드름이 나더라도 <laughs> 여드름이 다 짜더라도 다 매 순간 열심히 하고 싶은, 열심히 하지 않고 막 다 놓치고 삐끗삐끗하는 모습을 줄여나가고 싶은 그런 게 저의 진심입니다. 뭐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지도 않을 거고 이런 흐름으로 뭔가 야근을 <laughs> 하지도 않을 거예요. 사실 뭐 일을 하고 너무 힘들다 보면 사람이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면 사실 열정이 뒤가 되거든요. 열정이 무조건 1위가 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도 일하시면서 모든 일을 하시면서 그게 겉으로 보여질 때는 남을 위해서 하는 일이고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하는 일이고 내가 안 하면 절대로 안 되는 일이어서 하는 거일지라도 이 일의 의미의 모든 끝은 여러분들이 좋아서 어쨌든 내가 좋지 않으면 못하는 거니까 열정이 0.00001%라도 있어서 하는 거다라고 귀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버티고 계신다는 건 내가 내일도 버틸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음날 역시 버티는 이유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고 남들도 분명히 나 대신 할 수 있지만 나 아니면 내가 용납을 못하는 일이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정말 응원하고요. 그런 분들을 정말 존경하고요.
리스펙. <laughs> 내가 밤을 새는 이유를 아무도 모르고 밤을 새는 거를 아무도 몰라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기분이 좋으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잠을 줄여가면서 뭔가를 하고 있구나. 더 좋은 내가 돼가고 있구나. 잠을 줄이는 이 시간 동안 이라고 생각하면 기쁘니까. <laughs> 그러면 저는 조금 더 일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응원해주고 계시죠, 저? 알아요, 다 알아요. 나 응원해주고 있는 거 다 알아요. <laughs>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할게요. 또 열심히 하고 또 열심히 할게요. 안녕. 저는 지금 춘천입니다. 너무 피곤해요. 심지어 제가 일이 남았는데 일을 다 끝내지 못해서 <laughs> 춘천까지 노트북을 들고 왔는데요. <laughs> 이사를 했다. 이사는 안 했고 집을 구했다.
You what?
투어룸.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제가 혼자 살 집을 구했어요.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보면 되게 넓어 보이죠? <laughs> 근데 그렇게 넓진 않아요. 카메라가 광각이라. 투룸으로 구했고 나중에 제대로 룸 투어를 또 하겠지만 여기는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방인데 이게 완전 신축이라 그게 진짜 제가 완전 꿈꾸던 그런 집이랑 똑같아요. 에어컨 이런 거 있고 완전 남향이라서 앞에 또 되게 조경이 좋고 남향이어서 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작업실로 쓸 거예요. 작업실로 쓰고 여기 배경지 같은 거 놓고 냉장고랑 이런 거 다 옵션 있고 화장실 이렇게 있고 여기는 또 미닫이문이 아니라 이렇게 여닫이문이에요. 여닫이문. 그래서 완전히 작업실과 방이 분리돼 있고 여기 그냥 제가 잠자는 방으로 쉬는 공간으로 히히히 해서 여기서 이제 살 거예요. 2월 중순부터. 신발장도 있고 여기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물도 진짜 싱싱 잘 나오고 인덕션도 원래 있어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싱크대에서 냄새도 안 올라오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냉장고도 꽤 크죠? 벽지도 진짜 너무 깔끔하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던 깔끔한 벽지.
하늘색, 하얀색. 촬영하기 너무 좋대. 장난 아니다. 저는 2월 중순부터 춘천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만한 작업 공간을 마련하고 싶었고, 마음과 몸으로부터 일과 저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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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 시간 고민하고 바라던 일 중 하나였습니다. 왜 하필 춘천이냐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많은 예측과 <laughs> 상상과 생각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생각하시는 그 이유와는 완전히 달리 제가 대학교도 춘천에서 나왔고 첫 직장도 춘천에서 구했었거든요. 그때 항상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을 많이 했었고 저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이 많았었기 때문에 좀 복잡한 서울보다는 저의 제2의 고향과도 같은 춘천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집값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요. 이런 좋은 조건의 방을 서울에서는 쉽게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나중에 차차 더 깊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누군가 고통으로부터 날 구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항상 바랐던 것 같아요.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아픔으로부터는 타인이 아닌 내가 나를 구하는 게 가장 빠르고 올바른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누군가 나를 구해주기를 더 이상 기다리고 싶지가 않아서 라는 이유가 딱 적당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악착같이 독립을 준비해 온 것 같습니다. 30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 28해 만에 처음으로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결정. 오직 내 것인 책임의 무게. 참 작년에 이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내가 많이 망가졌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망가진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나를 위한 첫걸음을 이 공간에서 시작해보려고 해요. <laughs> 공간이 바뀌는 것뿐 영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laughs> 고수는 여전하니까요. 변함없이 우리 영상에서 만나요. 고수고수 고고고!